에스이에이가 그동안에 이렇게 그 활동한 내용을 들었더니 좀 대단한 그, 그 단체인 것 같기도 하고, 또 네, 우리 또 글로벌 기술교육원뿐만 아니고, 그러니까 자기 어, 개발 전공 학부에 그 일단 어, 뷰티와 또 미용을 일단 삽입함으로, 전공으로 삽입함으로써 어떤 이 재활의 시동을 거는 찰나에 우리 총장님하고 원장님을 모셔서 이런 행사를 갖게 되는데 대단히 좀 뜻이 깊다고 생각합니다. 예, 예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저도 오늘 학교 처음 방문해 봤는데 너무 분위기가 좋고 좋습니다. 근데 저도 오늘 총- 그 총장님과 같이 우리가 에스이가 모든 어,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좀 많은 도움을 총장님한테 많이 좀 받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